근데 진짜 첫사랑. 근데 진짜 첫사랑.
오빠한테는 고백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세요.
자, 어서 오세요. 오늘 너무 설레이는 날입니다. 어... 대학교 때 첫사랑을 만난 느낌? 오늘은요, 두 분이 오십니다. 한 분은 천만배우, 니뽀배, 뭐 하는 작품마다 빵빵 터트리지만 저한테는 춥고 배고프던 시절에 저보고 옆 테이블에 남은 안주를 훔쳐오게 했던 그 바로 그 오빠 류승룡 씨와 함께 태어나서 처음 보는 분. <laughs> 방송 삼십 년 했는데 이분을 처음 봅니다. 한효주 씨 함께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좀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비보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처음 뵙겠는데요. 그동안 많이 와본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 저같이 본 것 같고. <laughs>
초대해 주셔서 영광입니다. 배우 한효주입니다.
아, 어서 오세요. 두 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수염을 붙이는 게 솔직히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지금 꼭 왁싱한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지금 부끄러워요.
아, 어쩐지 뭐가 굉장히 낯선, 오늘
지금 허전하고.
낯설지 않아요?
되게 낯선 느낌이네요,
네.
항상 저희는 생활 수염이라도 약간 이렇게 있으신 모습을 많이 봐가지고.
선배님.
아마존 활명수라는 작품을 찍고 있는데 거기서는 좀 면도를 해야 돼요.
네네네. 네.
그래서 어저께 찍어가지고 하필이면 너무 지금 부끄럽고 수치스럽거든요.
네.
저는
유독 작품에서 수염을 좀 많이.
광해 때도 수염이 많으셨는데.
그러니까.
항상 항상 네.
예. <laughs> 아, 저는 광해 때 한효주 씨가 담장에서 이렇게 싹 나오는 너무 진짜 너무 예뻤어요.
감사합니다.
예. 예쁘단 칭찬이 좋아요? 역할을 잘했다가 좋아요?
둘 다 좋죠.
음, 이상한 질문을 했구나 내가. <laughs> 그러면 류승룡 씨는 잘생겼다는 칭찬이 좋아요? 연기를 잘한다는 칭찬이 좋아요?
둘 다 좋죠. <laughs>
앞에 칭찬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없죠. <laughs>
<laughs> 두 분이 이천십이 년에 광해에서 한번 만나신 적이 있잖아요.
그쵸.
그러고 나서 십일 년 만에 만나시는 거예요, 그렇죠? 무빙이 이제 팔월 구일 날 디즈니에서 개봉이 됩니다. 저는 사실 이게 웹툰이 있다라는 얘기만 들었거든요. 무빙 어떤 작품이에요?
엄청난 작품이죠. 네, 원작은 우리 좋아하는 강풀 작가님 원작이시고요.
네.
아이들과 부모들의 이야기인데 그 아이들을 지키려고 하는 초능력을 가진 또 초능력을 대물림한 그러면서 벌어지는 어,
초능력이 있으세요?
없게 생겼지만 <laughs> 있습니다.
아, 어떤 초능력이 나와요?
나는 상처가 막 다 재생되는 거야.
아,
근데 고통은 느껴요. <laughs> 고통은 다 느끼는데 안 죽어 끝까지.
역할 자체가 인간 마데카솔인 거예요?
<laughs> 어, 인간 후시딘.
아, 그럴 수 있겠.
한효주 씨도 거기서 초능력
저도 막 이렇게 나는 거 이런 거 하고 싶은데 나는 건 제 남편이 날고 저는 잘 보이고 잘 들리고 맛을 잘 느끼고 이런 감각.
어, 느끼고.
저는 감각이 아주 뛰어난 캐릭터입니다.
아, 이 얘기도 좀 이따 자세하게 해볼까요? 아니 뒤에 마침 초능력이라고 저보고 입 닥치라고 우리 작가님이 <laughs> 하셔가지고. 네.
미리 보는 초능력.
지금 여기 방송 카메라 앞이니까 류승룡 씨라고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승룡이 오빠입니다. 한 학번 바로 위에 선배님.
아, 진짜요?
예, 같은 학교, 학교를 같이 다녔어요.
근데 진짜 첫사랑. 근데 진짜 첫사랑.
오빠한테는 고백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오빠 이름 팔아서 좀 크게 제가 한몫을 땡겼습니다.
어?
일단은 이 년 전에 전화 연결한 거 기억나시나요?
네, 자고 있다가 깜짝 놀랐죠.
공연 날짜가 정해졌네. 아부의 라미란이 오케이를 했고 뒷사자 김지수 오케이 했고 오빠만 오케이 하면 그냥.
오빠만 결정하면 된다.
응.
해가지고 오빠가 하신다고. 그래서 했습니다, 그거를.
에? 에?
저희가, 저희가 공연을 했고요.
어떻게? 내가 없는데 했다고?
<laughs>
응? 내가 안 했는데? 완전히. 어.
네.
근데 어떻게 안 해, 내가. 다 한다는데.
음.
<laughs>
앞사자?
어, 나래.
이거는 송은이, 이거는 송은이고요.
이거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야, 지금. 관객들은.
네.
아.
서울예대 후배들이 와서 같이 했고 오빠 덕분에 공연을 잘 마쳤습니다.
와, 어, 힘들어. 어, 어, 허리야.
근데 되게 멋있다. 멋있다.
기회가 된다면 지금 이제 뭐 사자를 이렇게 하실 수 있으면 옆에 이제 토무라는 역할, 되게 예쁜 역할 있어요. 트랜스 알죠? 이렇게 이렇게.
아우. 어, 탈을 안 써도 되겠네.
왜?
오.
예쁜 역할인데 어떻게 한번 생각이 있으시면 저희가 생각이 있으시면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저 없어요. 저 없어요.
<laughs> 어, 맞아. 안타깝다.
안타깝다.
꼭 한번 해야겠네, 진짜로.
아, 진짜.
어.
자, 옛날 얘기가 나온 김에 과사를 좀 보고 갈까 하는데요. 네, 과사 한결같은 한효주 씨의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아니 나는 졸업사진 이렇게 예쁜 거 처음 봐요. 이런 사진이 있어요?
아우.
이게 언제지? 이것도 고등학생 때 같고, 저는 이제 중학교 때 완전히 무쌍이었다가
이건 중학생 때 아니야?
음,
고등학교 때 쌍꺼풀이 생기면서 이 얼굴이 됐는데, 그래서 약간 성형 의혹도 있었어요.
있었죠. 있었어. 제가
근데 저는 계속 쌍꺼풀이 나이 들수록 계속 생겨요. 그래서 어떤 날은 다섯 개가 있어요. 일을 하면서도 성형 의혹이 계속 있어요.
저는 했는데 생각보다 의욕이 없어요.
어? 어? 그래? 대학교 때 없었어?
아, 대학교 때 없었잖아요, 저.
아, 그래?
팔십만 원 주고 했거든요. 색담 떴는데, 예, 잘 됐는데, 하여튼, 네.
잘 됐네. 음.
류승룡 씨의 레전드 과사를 좀 보고 갈까 하는데요.
음.
예대 시절 라미란 씨의 제보에 의하면 류승룡 선배님은 노숙자 같았다. 음, 긴 수염에 눈이 항상 삼백안이었다.
아...
자, 그때 사진입니다.
<laughs> 이게 뭐예요?
이게 다들 작년 사진으로 알고 있는데,
네, 네.
<laughs>
그때 사진입니다. 아, 처음 보세요?
네, 저 많이 못 봐가지고.
이게 다들 작년 사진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이십 대예요.
네, 네. 풋풋했던.
스물아홉 살 때.
네네.
야.
근데 의외로 후배들한테 인기가 참 많았습니다. 놀랍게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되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잘생기고
네.
그건 아니지만.
<laughs> 자, 말을 이어요, 빨리. 한효주 씨.
아니, 아니, 잠깐만.
문장 완성해야 돼요, 빨리. <laughs> 어서 오세요. 본격적인 토크를 이어가야 될 텐데 오늘부터는 특별히 저희 제작진이 제작비를 들여서 스케치북을 준비했다고 그러는데요. <laughs> 직접 적어 오셨나요? 류승룡 씨 스케치북 볼까요?
조류 전문?
아,
치, 치킨?
참 무슨 인연인지 모르겠지만 치킨 장사.
잘 아시는 거 극한 직업에서 염력에서도 이제 마지막에 신선한 치킨 집을 어 무빙에서가 신선한 치킨이고 아, 이게 헷갈려요 이제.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치킨 무빙에서가. 네. 하도 치킨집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염력에서는 초능력 치킨집. <laughs>
네.
어.
이 정도면은 치킨과 배우 인생을 거의 같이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그럼 대본을 받을 때 치킨이 안 나오거나 치킨집 설정이 아니면 좀 불안하시기도 한가요?
약간 불안해서 대사에 녹여내기도 하고.
예. <laughs> 가끔?
네, 아, 네, 네.
오. 아니 그러면 무빙에서도 애드립이 많으세요? 워낙에 애드립도 잘하시고.
무빙은 되게 진중한. 그러니까 오히려 있는 대사도 없애야 되는 그 상황이라서
아,
음.
애드립을 할 수가 없었어요.
아. 효주 씨는, 효주 씨는 어땠어요? 애드립이 좀 가능한 그런 상황과 역할이었나요?
아니요, 뭐 저도 애드립을 딱히 저는 어, 번뜩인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막 하고 그런 적이 별로 없거든요.
어. 음, 음.
그걸 잘하시는 선배님 같은 분들이 너무 부러웠어요. 어떻게 그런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하고 여쭤보고 싶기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궁금한데 그 극한 직업?
네.
거기서 나온 그 대사는 애드립?
아니에요. 그거는 배세영 작가님이 그대로 썼어요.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예.
그래서 리딩 때 그냥 했는데 그게 촬영 때까지 한. 그거는 네, 네.
소화를 하신 거죠. 어, 그렇게.
어쩌다 잘 얻어 걸린 거죠.
얻어 걸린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중간중간에, 그러면 우리도 중간중간에, 빨리 줘, 빨리 줘봐. 아, 저희도 남는 게 있어야죠.
어, 네.
이거 좀 한 번만 해줘요.
아.
예.
어.
아, 이런 건 이렇게 안 써주셔도 뭐, 툭, 툭 치면 나오는.
아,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비보티비 곧 백만 될 거라서.
아.
예.
오.
예.
어. 지금까지 이런 유튜브는 없었다. 이것은 예능인가 시트콤인가. 네, 곧 백만 갈 비보티비입니다.
무빙도 한번 가야죠. 무빙도 한번.
아, 무비, 아, 이거 준비가 안 돼가지고.
준비가 안 됐어요?
<laughs> 아, 툭 치면 안 나오네요.
네, 네.
네, 네. 어, 죄송합니다. 네.
<laughs> 지금까지 이런 시리즈는 없었다.
자,
이것은
이것은?
무빙인가 뭐 하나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무빙인가?
클로징 될 때까지.
거기서 공모전을 하는 걸로.
여기, 여기서 고민해 주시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음 키워드 갈까요?
<laughs> 네.
초능력자. 그럼 남산 돈가스는 뭡니까?
제가 남산 돈가스 사장입니다.
저는 치킨집, 돈가스집.
아, 진짜?
돈가스집. 네, 돈가스집을 운영하면서 아들을 혼자 키우고 있거든요.
네.
음.
아들 봉석이가 있고 남편 김두식이 있는데 이제 제가 초인적인 오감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남편 김두식은 하늘을 나는 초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들은 저의 초인적인 오감과 남편의 하늘을 나는 초능력을 다 갖고 태어나요.
같이?
저도 이렇게 좋은 걸 물려줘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네.
해도 아파. <laughs> 고통을 느껴.
아니, 아 근데 엄마는 처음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동의 때도 사실 연인군이라고 열 살짜리 아들이 있었고, 그래서 제가 너무 어린 거 아니라고 생각했을 때 그 동의할 때가 스물네 살이었거든요. 근데 동의할 때 열 살짜리 아들이면 지금 나이가 딱 맞아요.
맞아. <laughs>
그 아이가 컸으면 지금
어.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나이의 아들인 거지. 그래서 아, 그게 또 막 그렇게 말이 안 되는 건 아니구나.
어.
약간
<laughs> 가끔 한국형 액션 뭐 히어로물 해서 나온 적은 있지만 이게 본격적으로 뭔가 선보이는 건 처음인 것 같아가지고. 아, 근데 보니까 액션도 하시는 것 같던데.
저는 무빙에서는 주로 총을 쏩니다.
비연기도 여기서 하셨다면서요?
아, 제가 초인적인 오감을 가진, 주로 익스트림 클로즈업이 많이 오잖아요.
좀 어려운데 귀여운.
뭐 눈을 막 엄청 이렇게 타이트하게 딴다던가.
네네네, 그쵸. 예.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귀를 여기를 살짝 이렇게 딱 들어왔을 때 살짝 이렇게 <laughs> 움직이는 거예요.
네. 네. 아, 그 지금도 할 수 있으세요?
지금 되나?
오! 오!
돼요?
네.
오, 연습했었어요, 이거. 그래서 여, 여기만 이렇게 딱 움직이는 거를.
어, 이런 것도 해야 되는구나. 힘들다.
상대적으로 선배님보다는 몸은 좀 편했던.
피칠과 와이어 액션 이런 거 많이 하셨다고.
초능력인데 오감을 다 맞았죠. 귀 맞고 눈 맞고 막 혀 맞고.
네.
그래서 막 여기저기서 하여튼 액션이 되게 많아요.
진짜 어마어마했어요.
어. 이거 촬영 엄청 오래 했나요?
일 년 했어요, 일 년.
선배님이 가장 오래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액션이 가장 많아요.
물속에서도 찍고 폭탄도 맞고 비행기에서도 떨어지고 아, 어마어마했어요.
그러니까 아플 일이 없으면 상관이 없지만 어찌됐거나 드라마가 흘러가야 되니까 이게 시리즈 안에서는 일단 좀 맞아야 되는 거네요. 저는 근데 사실 제 생각에 그렇게 다쳤을 때 발휘되는 거라서 막 갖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오감은 너무 좋을 것 같아.
아, 그렇죠.
음,
잘 보이는 거 특히.
어, 네.
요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노안이 와가지고 프롬프터 자간을 좀 크게 해야 이제 막 앞에 녹화 때도 보이고 막.
음.
그래서 저도 그럴까 봐 이렇게 크게 써요.
<laughs> 너무 좋아요. 큰 글씨.
그러니까 <laughs> 나만 생각해가지고.
아까 한효주 씨 조금, 조금 곤란했어요.
아, 너무, 너무 작다. 죄송해요.
네, 남산돈가스 간신히 읽었답니다. 네. 근데 두 분은 어떠세요? 진짜 갖고 싶은 초능력. 그러면은 크로마로 입혀줘요? 우리가?
어, 아, 저도 이 편하게 좀 날아다니고 싶어요. 어디든.
저는 이렇게 되게 실생활에서 너무 귀찮은 일이 많으니까 눈 한번 딱 감았다 뜨면 머리 다 감겨져 있고 메이크업 다 벗겨져 있고.
네. 어, 나 그거. 아니요, 한효 씨도 그런 생각하세요?
네, 너무 귀찮아요.
저는 메이크업 너무 귀찮아가지고 미용실 가면 이렇게 열 관리하는 거 있잖아요. 열 처리기기 이렇게 딱 한번 싹 나갔다 오면 메이크업이 싹 돼 있고.
네. 썼다가 이렇게 벗으면 이렇게 딱 돼 있고.
예, 예. 아, 그것도 싫어. 그것도 귀찮아.
아니 예전에 효주 씨가 프리다이빙 하시거든요. 나중에 취미.
아, 네, 맞아요.
아,
그러니까 물에서 숨 쉬고 싶다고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너무 빠져있는 취미 중에 하나인데 물에서 그냥 숨 자유롭게 쉬면서 돌아다녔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요? 저는 생각났어요. 눈 감았다 뜨면 하루 정도 한효주로 살아보고 싶어요.
근데 뭐가 잘못돼서 나로 변한 거야.
다음 키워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Traveler, 카메라, 운동, 골프, 사이클링, 프리다이빙, 수영, 달리기.
<laughs> 저도 똑같아요.
네.
여행하고 아마 나무 가죽 흙 만들 만지기.
음, 조금 더 몸으로 움직이는 걸 좋아하시고 앉아서 사부작사부작 하는 걸 좋아하시는.
어렸을 때는 좀 영화 보고 책 읽고 이렇게 조용히 혼자서 집에서 보내는 시간을 좋아했는데 운동하고 몸을 움직이면서 몸도 마음도 좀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아서 운동을 꽤 열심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정적인 거.
음.
네. 제가 아는 류승룡 씨는 손재주가 너무 좋으셔요. 이 지금 그릇, 이거 지금 도자기 공예하시는 거잖아요.
우와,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이거는 지금 휴대전화 케이스도 그 목각이 되어 있잖아요.
네, 뭐 없어요.
가죽?
아, 이거요? 제 사인. 여기 이제 물고기.
이 선배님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요거 쿠팡에 주문하면 이렇게 해줘요. 근데
아,
아,
요즘에는 이런 서비스가 잘 돼 있어서 솔직하게 얘기해야죠.
네네. 자, 봅시다. 인스타에서 갖고 온 것 같아요. 요건 이제 테니스 하시는 거고.
아, 네, 등산하는 거 좋아하고, 네.
등산? 등산도 좋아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어떤 종류의 등산을 하시나요? 뭐 나는 대한민국 백 대 명산을 정복하겠다는 등산이신지 아니면 근교의 칠백 미터 안쪽의 산을 당일치기로 가시는 느낌인지.
네. 사실 이제 등산을 좋아하다 보니까 저랑도 한번 가실래요, 누나? 이러면 팀장이.
음,
그래서 좋지?
오.
아, 산은 지리산이죠? 이러는 거예요.
음,
너 진심이야? 너 진짜 가는 거야?
<laughs> 어.
아유, 산은 지리산이죠? 막 이러면. 그래가지고 진짜 아무 준비 없이 지리산을 간 거예요.
어머, 어떡해.
고생했겠다.
어, 준비 없이 가는 산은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지리산은 결코. 네.
지리산은 아, 지리산은 정말 저 정말 힘들게 한번 갔다 오고 나서는 그냥 서울의 조그마한 산들만
음. <laughs>
<laughs> 아, 너무 좋네.
아기자기한 산들을 다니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 아까 우리 못다한 숙제를 마무리를 해야죠.
어, 홍보전을 하는 걸로.
아, 여기, 여기서 고민해 주시고 저기 디즈니 홍보팀과 저희 제작팀이 두 개를
아, 오케이. 브이에스.
브이에스.
해서 결정해서 좋은 걸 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이런 초능력자들은 없었다. 이것은 괴물인가 영웅인가. 궁금하면 무빙에서 확인하세요.
오!
지금까지이런 시리즈는 없었다. 이것은 그냥 작품인가? 안 보면 후회할 이공이삼 최고의 기대작인가?
자, 저걸로 합시다.
아...
지금까지이런 초능력자들은 없었다. 이것은 괴물인가 영웅인가?
팔월 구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무빙 확인해주세요.
어.
와우! 완벽하다. 완벽해.
저기 계신 분들이 디즈니 거 홍보할 때 저희 많이 오셨던 분들인데 역대급으로 발, 활짝 웃고 계세요 지금.
아마 이 멘트 생각하시느라 저희 무슨
<laughs>
어, 그러니까.
얘기했는지 하나도 안 들으셨어요. 아,
그죠?
진짜요?
제가 이제 배우기 시작하면서
어.
네네네네네네.
일을 할 때 만나는 사람들을 한 번씩 이렇게 찍고 있거든요.
영광이다.
아, 너무 좋다.